키움으로 해외 주식 옮기고 거래하면 최대 30만 원 드려요. 투자 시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항영입니다. 어저께는 저희가 시작할 때 약간 버벅거렸는데 뭔가 좀 아주 정상적으로 지금 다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메인 화면에 잘 안 보이고 같고요. 지금 어떻게 돼가는 건지 지금 잘 알 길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다 그 알림이나 이런 거 다 잘 받으시는지 늘 궁금합니다. 요즘에 저는 잘 안 돼갖고 누구한테 물어볼 데도 없고, 여하튼 저희가 또 시스템을 오늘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제대로 안 되고요. 그 다음 주 초에는 다시 한번 시스템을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딱 이렇게 들어가겠는데요. 화면 이제 바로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빅4의 실적 리뷰. 빅4가 오늘 이제 실적을 발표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시던 아마존, 애플, 그리고 구글, 페이스북까지 빅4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에 대한 리뷰를 간단히 하겠고요. 그보다는 뭐 3차 확산, 지금 상당히 어려운 시장에서 3차 확산을 뚫고 갈, 아니면 방패를 담아서 굳건하게 갈 수 있는 섹터 5개, 총 14개를 저희가 한 거 아니라 짐 크레이머가 얘기한 거를 짐 형이 하신 거를 제가 간단하게 소개하고 공유하는 정도로 오늘 간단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중요한 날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드리지만요. 오늘요, 오늘 저녁 7시, 한국 시간 저녁 7시니까 실제로 미국 계신 분은 하시기가 쉽지 않죠. 그죠? 동부 시간이 새벽 5시, 서부 시간 새벽 2시니까 쉽지 않은데요. 그럼 나중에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보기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목은 미국 대선과 대한 얘기, 그리고 미국 주식 투자의 일반적인 질의응답 세미나인데, 아마 질의응답은 미리 사전 질문하실 분들은 이미 저희가 거의 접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거기 하시기에는 저희가 업데이트가 잘 안 될 수 있는데요. 일단 유튜브에 있겠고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저희가 진행하는 거는 저희가 최대한 저희가 하겠습니다. 1부는 요거, 2부는 미국 주식다 질의응답 세미나 하겠고요. 요번에는 어디서 하냐면 바로 저희에서 합니다. 미국 주식에 미치다 저희 자체 유튜브에서 하기 때문에 요 유튜브를 저희가 다 해놨어요. 해놨습니다. 여기요. 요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걸 미리 들어가셔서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시면 알림이 오겠죠? 네, 그죠? 그리고 혹시 못 보신 분 편집본은 다음 주 월요일 날 이후에 키움증권에서 키움증권 채널키에서 녹화 방송 및 거기서 할 겁니다. 그래서 라이브로 보실 분은 오늘 질문하실 분들은 여기서 저희 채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실 때 키움증권 계좌가 아예 없는 분들은 책도 주니까 요거 꼭 신청하세요. 몇백 안 남았어요. 그리고 40달러까지 주는 이벤트 계속 하는데 중요한 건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되겠습니다. 참여. 이거 다 어디 있냐면 저희 유튜브 상세 보기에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상세 보기 아시죠? 여기요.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주식 답이다 도서 증정 이벤트 보시면 되겠고요. 아, 참 요거까지 말씀드릴까요? 구독자 7만 명 및 한가위 기념 초대박 이벤트가 내일이 마감입니다. 내일 마감. 내일이 마감입니다. 마감. 꼭 챙기시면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다우지수 S&P 500 나스닥 올랐는데 사실 이거 오른 거가 오른 게 아니죠. 왜냐면 이게 1.64% 이거 올라봤자 3, 4일 동안 떨어진 거에 비해서는 메롱입니다. 완전히 메롱. 오른 게 없어요. 그럴 때문에 이거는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으로 하는 것이 맞고요. 지금도 시간에서 또 떨어지고 있잖아요. 또 1% 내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보다는 지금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유가가 계속 떨어지는 거가 이제, 그렇죠. 예, 계속 떨어지는 거. 예, 유가 떨어지는 거 더 오히려 더 중요한 징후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보면 섹터별로 이렇게 있지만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아, 제가 봤을 땐 큰 의미는 없어 보여요. 예. 아, 경제 지표는 한 두 가지만 보겠는데 GDP입니다. GDP. GDP는 다들 아시죠? 예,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GDP는 전년 동기 대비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YOY예요. 예, 우리나라의 모든 기본 지표는 YOY입니다. 전년 대비인데 미국은 대부분이 QOQ입니다. 그래서 전분기 대비예요. 전분기 대비. 그래서 전분기 대비 지난번에 31.4%가 떨어졌고 이번에 33.1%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올라갔다. 그러니까 큰 의미는 없어요. 없어요. 아직까지 정상적인 수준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도 멀었습니다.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되겠죠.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31, 33.1. 아직도 이 정도 가야 된다. 아직도 한참 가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정상적으로 되는 것이 2022년 얘기하는 거죠. 예, 완전히 회복되는 거. 그러니까 결국으로 보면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그게 키워드면 키워드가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제 다시 한번 그러니까 지난 2월, 3월 이후에는 최저 수준까지 나온 거죠. 예, 신규 실업자 건수가 7억 75만 건이 나왔고, 뭐 예상 수준이에요. 예상 수준. 여하튼 75만 건이 나온 것은 그나마 다행스럽다. 다만 이거는 제 얘기 아니라 이미 2021년이 아니라 앞으로 2, 3년 지나야지 고용시장이 정상화된다고 어디서 나왔냐면, 예, 의사록에 나왔죠. FOMC 의사록에서도 확인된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고용시장이 뭐 회복된다, 금방 됐다, 이런 얘기는 다 의미 없는 얘기. 다 거짓말이 나와요. 이번에 시카고인가? 어디서 지금 레스토랑, 바, 실내 그 영업 금지시킨 것까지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유럽뿐만 아니라 유럽은 이제 상당 국가들이 이제 뭐 전면 아니면 일부 지역별로 제한적인 락다운을 하고 있지만 미국은 아니지만 상당히 여전히 우려감이 많이 있죠. 물론 모더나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뭐 곧 이제 전면적으로 백신 출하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다 기대감이죠. 아직 뭐 얘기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미국 사람도, 유럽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미국 사람도 백신 맞겠냐 그러면 맞겠나 하는 사람이 상당히 적죠.
백신을 제일 많이 열심히 맞겠다는 사람이 두 나라입니다. 두 나라. 여러분들이 아는 나라. 한국이랑 중국 정도가 백신을 많이 맞겠다 그러고 있고요. 수치가 완전히 우위, 한국이 거의 top 수준이고, 네, 중국 뭐 공산당 국가는 말할 것 없고, 프랑스가 제가 아는 나라 중에 제일 낮아요. 30 몇 프로밖에 안 됩니다. 백신 맞겠다는 사람이. 네, 그만큼 국민성이 다 다른 거죠. 그래서 너무 그 백신이건 뭐고 너무 하나 민감하게 보실 필요 없다. 다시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이제 그 정규장 이전에 정규장에 발령된 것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제가 벌써 열흘 전쯤에 말씀드렸잖아요. 캐나다에서 이미 가격 올렸고, 그래서 빠르면 올해 안 아니면 늦어도 내년 초까지 해서 미국이나 뭐 아시아, 우리나라 다 가격 올릴 거라고 예상했었는데요. 거의 캐나다랑 한 2주 차이로 오늘 가격을 1달러 올리는 거 발표했죠. 뭐 기본형은 어쩌야 되고 프리미엄은 어쩌야 되고 그래서 1달러씩 올렸잖아요. 뭐 12.99에서 13.99, 뭐 17.99에서 18.99 이렇게 올렸잖아요. 네. 그래서 넷플릭스 가격 인상한 거, 네, 보시면 되겠고요. 쇼피파이는 오늘 어저께 또 올라간 것만큼 또 빠졌어요. 그죠? 실적 엄청나게 좋게 발표했죠. 주당 이익이 1.13달러, 전망 41달러인데 이게 작년에 마이너스였어요. 매출은 이게 더블이 났습니다. 작년 대비 더블. 그렇지만 4분기 guidance 미공개했고, 이건 이거죠. 지금까지 엄청나게 올라온 성장세가 쇼피파이에 대한 일반적인 지금 논란이 이거잖아요. 엄청나게 성장한 것이 앞으로 내년에도 이어질까에 대한 논란이죠. 그래서 된다 안 된다는 사람, 된다는 사람이 한 40%, 안 된다는 사람이 60%. 그러니까 투자 의견 자체는 상당히 낮아요, 지금요. 그죠? 네, 판단은 뭐 각자 하셔야 되겠지만 저는 뭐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죠. 저는 긍정적으로 보죠. 제가 그 본사 앞에서 사진 찍은 거 보여드렸잖아요. 보신 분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오타와 본사 가서. 근데 본사 자체도 사무실 다 뺀대잖아요. 에브리바디. 영원히 재택근무. 이제 본론으로 오늘 실적 발표한 Big 4 기업들 들어가겠습니다. 아, 노아님 안녕하세요. 노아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노아님. 라이브 시간에요. 네, 이제부터 그러면 아마존 시간에서 이제 뭐 1, 2% 떨어지고 있는데요. 다 이거 깜짝, 오늘의 전반적인 특징은 다 깜짝 실적이에요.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깜짝, 또 서프라이즈고 슈퍼 서프라이즈인데 주가는 메롱인 게 많죠. 그게 왜요? 이거는 어저께 혹시 못 보신 분은 예전에 린지 그룹에 있다가 지금 블리크를 옮긴 피터 북바가 했던 얘기, 어저께 했던 얘기 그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 피터 북바가 Big 4나 빅 테크 기업들이 너무 지금 고평가되어 있다. 너무 모든 것이 반영되기 때문에 웬만한 실적 나오면 야, 그 정도쯤이야 하고 나서 떨어질 이유를 찾을 거라는 오늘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당이익 엄청나게 났죠. 매출 이것도 엄청 좋게 났죠. 매출도 지금 또 전년 대기 대비 37%가 또 늘어났고요. 클라우드도 29%. 이것도 뭐 약간 주춤거리지만 예상 수준이고요. 광고 기타 55% 늘어났고요. 특히 여기서 주목하는 게 아마존의 광고 시장이 엄청나게 증가가 높고 있다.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되겠고요. 이거 프라임 멤버 33%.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주가는 오늘 1.6%. 오늘 올라간 거 다시 제자리.
다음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3.7% 올라간 거 마이너스 5. 오늘 일단 이것 때문에 애플과 아마존 때문에 지금 시간에서 다시 마이너스 선물시장 마이너스 1% 정도 나오고 있잖아요. 주당이익은 딱 그 정도, 매출도 그 정도인데 오늘 주가가 떨어진 굳이 따지자면 아이폰이 지금 생각보다 적게 팔렸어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건 다 7, 8, 9월이기 때문에 이건 다 아이폰 11 이전 모델입니다. 아마존도 4분기 실적 guidance 발표 안 했고요. 쇼피파이도 안 했고 애플도 실적 발표 안 했, guidance 발표 안 했는데 아까 어떤 분이 왜 guidance 발표 안 하냐 그러는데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3분기째 guidance 발표 안 합니다. 이유는 똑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발표를 안 합니다. 불확실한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발표 안 하는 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뭐 새로운 악재는 아닙니다. 아셨죠? 애플 아까 질문하신 분이요. 다만 팀쿡은 오늘도 확인했어요. 아이폰 12가 상당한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상당히 매출도 좋고 상당히 기대감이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일단 시장은 아이폰이 지난 분기에 요거가 생각보다 덜 나왔다. 요거 때문에 떨어지는 겁니다. 굳이 따지자면. 그죠? 딴 거 아이패드 이런 건 잘 팔렸어요. 잘 나갔어요. 특히 아이패드는 나름 잘 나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다들 저걸 하잖아요. 재택근무하면서 뭐 미국이나 뭐 아실 분, 미국의 자제분들 뭐 캐나다 자제분들이면 아실 거예요. 학교에 나눠 컴퓨터 없다 그러면 달라고 하면 다 나눠주거든요. 아이패드나 크롬북 나눠주거든요. 그럼 대부분 아이패드 많이 쓰죠. 예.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다만 제가 봤을 때는 이것 때문에 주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않을 거라고 했어요. 왜? 제가 봤을 때 아이폰 12가 좀 워낙 잘 팔리는 거라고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여하튼 그런 것 때문에 빠졌습니다. 중요한 건 어제 오른 거 다 제자리 갔다는 거예요. 이제 문제는 오늘 알파벳인데, 알파벳이 이제 깜짝 실적이 나왔어요. 이것도 뭐 16일 11달러는 16달러 나왔고요. 매출도 괜찮았고, 이것도 역시 클라우드도 잘 나왔고, 특히 여기서 제일 많이 늘어난 거는 유튜브 광고가 많이 늘어났고요. 다음 분기부터는 그 아마존과 같이 클라우드 사업을 좀 더 자세히 다음 분기부터 실적을 공개했다고 얘기하니까 그것도 지금 긍정적인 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신규 장외에서 10%까지 올라갔다가 올라갔는데 이 정도 가려면 거의 사상 최고가 수준에 윤박하죠. 사상 최고가가 한 1750 정도였거든요. 여하튼 알파벳은 살아있습니다, 지금요. 그게 이겁니다, 지금요. 예. 유튜브 광고가 전년 동기 32% 늘어서 생각보다 좋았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구글 광고 매출이 다시 이제 살아나는 거죠. 예. 지난 분기 마이너스 성장하다가 이제 플러스 성장으로 다시 바뀌는 거죠. 예. 여기 ad는 구글 광고도 있고 광고도 있고 유튜브도 광고 다 있는 거죠. 그죠?
다음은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은 다 좋게 나왔어요. 다 좋게 나왔어요. 주가는 다만 아까서 말씀드렸던 그런 요인으로 인해서 시간에서 좀 마이너스가 가고 있어요. 다 깜짝 실적 나왔어요. 그렇지만 지금 깜짝 그 정도 갖고는 뭐 얘기도 안 통하는 거죠. 스타벅스요. 스타벅스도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특히 미국, 중국 시장이 기대보다 회복세 빠르다고 나왔지만 그래도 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말씀드렸다시피 다 좋게 나오더라도 웬만해서는 그냥 그래? 예, 불확실한 미래, 불안불안한 미래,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시카고 일부 지역, 일리노이 일부에서 문 닫고, 실내 영업 못하게 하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불안한 거죠. 그리고 또 선거 앞두고 뭔가 불안한 사람이 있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이 지금 시장에 마이너스 요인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니오인데요. 니오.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니오 주주도 아니고 그렇게 아이디어가 없어요. 니오에 대해서. 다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딱 하나 있죠. 여러분 생각과 달리 미국에, 뭐 중국 말할 것도 미국에 상장된 전기 자동차 관련 주식이 엄청 많죠. 예, 워크호스 같은 것도 그 중에 하나고, 예, 니오도 마찬가지고 수많은 중국이나 뭐 다른 나라, 미국 관련된 그런 많이 있잖아요. 제 의견은 다시 한번 드리지만 니오가 공장이 있다 없다 저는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개의치 않아요. 왜? 전기 자동차는 기존 내연기관과 큰 차이가 하나 있다고 제가 그렇게 강조드립니다. 내연기관 대비 전기 자동차는 만들기가 쉬워요. 만들기가 쉬워. 아니, 뭐 저는 못 만들지만 상대적으로 투자나 이런 거가 적어요. 예. 왜? 이미 타이어는 다 있고, 시트도 다 있고, 껍데기는 다 있단 말이죠. 유리는 다 있고, 핸들도 다 있어요. 예. 제일 복잡한 건 내연기관. 예. 동력 및 동력 전달 장치가 문제였던 거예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차의 산업의 가장 큰 거가 동력 및 동력 전달 장치예요. 파워 및 powertrain이라는 겁니다. 자동차 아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부품 수도 많아지고 투자가 많이 들어가는 건데 그 부분을 한 번에 해결하는 것이 바로 이거죠. 모터죠, 모터. 엔진의 시대에서 모터로 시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딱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아주 작게만 하면 mower 있죠. 뭐예요? 잔디 깎는 거 mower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우리 골프장 골프 카트 있죠. 골프 카트. 딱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 자동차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투자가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가 많아질 수 있어요. 다만 딱 다른 거는 뭐냐면 그 외 운영 체계.
운영체계. 그래서 이제 테슬라의 운영체계나 다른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오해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앞으로 수많은 전기자동차 회사가 더 생겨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도 생길 수 있어요. 다만 우리나라 capa가 안 되니까 안 할 뿐이죠. 만들면 만드는 거예요. 갖다 붙이면 되죠. LG화학에서 배터리 사갖고 모터 사면 되잖아요. LG전자에서 모터 사고, 예, LG화학 통해서 배터리 사고 하면 중요한 게 다 끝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려운 게 아니다. 저는 못 만들지만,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면 상대적으로 쉬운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는 건 분명한데, 오늘 니오가 이렇게 올라간 것은 최근 들어서 이제 지난 9월 달에 많이 올랐때도 뭐 JP모건도 얘기하고 뭐 많이들 얘기했잖아요. 좋아진다 좋아진다 얘기했는데 그거 뭐 하나하나 실적은 제가 모르겠고, 중국차 전기차 시장이 확대가 이번에 3분기 상당히 좋다고 나왔고, 2035년에 중국 내연기관의 자동차 퇴출이 발표됐잖아요. 뭐 다시 한번 확인됐는데, 이거가 현실화 될지 안 될지도 모르죠. 다만 우리나라 제주도도 뭐 2030년인가 하잖아요. 네. 우리나라의 가능성보다는 중국의 가능성이 크죠. 왜? 중국은 빨리갱이는 안 하잖아요. 한다면 하는 거잖아요. 그게 하나 있겠고요. 그게 하나 있겠고. 또 하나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제가 일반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니오가 오늘 올라간 거. 예, 저는 니오에 대해서 투자 의견 없지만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얼마 전에 니오 어떻게, 위원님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아니 10년 보고 갖고 와 봐라 그랬어요. 저는. 그 정도 아이디어밖에 없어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저는 확고한 믿음을 갖고 있는데, 오늘 이 제목만 보시면 돼. 이 내용은 앱티브나 그런 회사에 대한 얘기 나와 있는데 딴 거 하나도 없어요. 딴 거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딱 보면서 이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번에 어닝 시즌에 다 보니까 관련된, 그러니까 이거 전기차, 니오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요번 팬데믹을 겪으면서 이 전기차 관련 부품사들한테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뭐냐, 무슨 얘기냐면 누구 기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기차 관련된 것들은 시장이 엄청나게 부밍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올해 들어서요. 이런 팬데믹 때 그거랑 상관없이 사업이 계속 잘 다니가 누가 있겠냐는 거죠. 있죠. 아마존 잘 나갔죠. 그죠? 이커머스 관련 애들이 다 잘 나갔잖아요. 웬만하면. 그죠? 애플이 이번에 3분기에 매출 뭐 최고 나왔다는데 애플도 영향 받았겠죠. 그죠? 그렇지만 큰 틀에서 보면 이커머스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가 있을까요? 있겠죠. 예. 그리고 대체 에너지 관련 이런 것도 상관없이 그냥 계속 기름을 쓰고, 수도 있죠. 수도. 우리나라는 수도 회사가 없지만 워터 회사요. 워터 서플라이. 그런 거 잘 나갔죠. 근데 큰 제조업 중에서는 거의 유일한 게 전기차라는 거예요. 전기차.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 자동차 시장이 다 죽었지만 전기차는 계속 플러스 났잖아요.
여러분들 주위에 보시더라도 요즘 웬만한 아파트 단지에 보면 한두 대씩 다 있죠. 예, 테슬라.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캘리포니아 LA 가면 전기차 진짜 많잖아요. 테슬라 진짜 많잖아요. 예. 그 느낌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전기차 관련된 비즈니스가 상당히 좋게 보고 있어요. LG화학이 오늘, LG화학이요. 잠깐 한국 얘기하면 LG화학이 오늘 이제 뭐 그 물적 분할 통과되니 안 통과되니 얘기하지만 전 솔직히 관심이 없어요. 왜? 그랑 상관없이 장기적으로 좋은 거예요. 왜? 배터리 수요는 커질 수밖에 없고 LG화학은 분할이 되건 어찌 됐건 LG화학의 배터리 사업은 앞으로 커질 거거든요. 더 커질 거거든요. 상대 연기한 1위 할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LG화학 고 사업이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이거는 이제 이런 거 얘기하시면 엄청 더 싫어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과 달리 그거 있잖아요. 우리 MSCI 한코리아가 EWI잖아요. MSCI 코리아가 EWI인 거가 마찬가지로 MSCI에서는 차이나가 MCHI예요. 예, 여기에는 제가 중국 관련 ETF 몇 개 비교 설명해 드렸지만 이거는 뭐 미국에 상장된 것도 있고 홍콩에 상장된 것도 있고 뭐 중국에 있는 건 조금 있겠지만 어찌됐건 중요한 건 이 MCHI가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all time high라는 거죠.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중국은 싫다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지만 시각을 넓히자. 그게 제 기본 시각입니다. 시각을 넓히자. 아셨죠? 마음을 열자. 기술주가 이게 일반적인 중국의 상해 A지수랑 약간 다릅니다. 예. 종목이 다 달라요. 기술주가 50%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요. 예. 여기 보면 뭐가 들어있겠어요? 금융주도 있지만 알리바바 1등, 텐센트 2등, 또 이거 뭐야 이거 뭐 마이퉁 이거 잘 모르겠고 JD.com, 뭐 중국 건설, 핑안 보험 다 들어있어요. 어찌됐건 이게 사상 최고가입니다. 여기에 보면 니오도 한 1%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중국의 기술주나 이런 거에 뭐 무섭잖아요. 갑자기 훅 무섭지만 장기적으로 중국에 관심 있다면 이 정도 하나 정도는 괜찮다라는 정도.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게 이제 오늘 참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예. 아셨죠? 다음은요. 오늘 시간이 많이 지체되는데 이제 목표는 매일 방송 30분 안짝에 끝내는 게 목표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제 제목입니다. 코로나 3차 확산에 관해서 짐 크레이머가 얘기합니다. COVID proof. 예. COVID랑 COVID 시대에 3차 확산에서, 그러니까 제가 번역한 거지만, COVID에서도 철저하게 막아낼 수 있는 bull market에 되는 5개가 섹터가 있다는 얘기예요. 5개 섹터는 COVID랑 상관없이 아주 강한 섹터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종목은 14개를 얘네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빠르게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짐 크레이머가 한 얘기입니다. 딱 요거가 되겠고요. You can rummage. Rummage는 뭐 찾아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게임 플랜. 뭐든지 주식을 살라 그러면 game plan이, planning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만 사면 주식에서 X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게 되면 또 뭐예요? 막 사다 보면 잘못 사갖고 나중에 메롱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 얘기합니다. 그 얘기. 이거 제가 한국말로 번역하면 딱 그거잖아요. 너 준비 없이 막 산 떨어진다고 해서 막 사거나 팔면 X 된다 얘기잖아요. 이게 뜻이 X 된다. 이게 X예요. 딱 5개를 얘기했습니다. 5G요. 5G입니다. 5G. 5G는 지금까지의 5G는 저는 이미 필요 없다고 보고 있어요. 왜? 애플이 들어가면서 5G 시대가 제대로 열린 거예요. 아니, 그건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먼저 시작했지만 우리나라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미국, 유럽이 열리냐가 중요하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 개를 얘기하고 마블 테크놀로지, 브로드컴, 퀄컴 다들 아는 회사입니다. 디지털 시대, digitalization의 최고의 기업은 누가 뭐라 해도 어디 저기 낚이는 건 마이크로소프트 얘기한 거예요. 짐 크레이머가 얘기한 거가 되겠고요. Hygiene은 이제 위생용품 이런 것들이잖아요. 어찌됐건 PG, 클로락스, 엘브랜즈는 왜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엘브랜즈 속옷이라서 들어갔나? <laughs> 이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짐 크레이머가 얘기한 거가 이겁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종목이에요. 섹터 세 개가 나왔습니다. 5G. 이게 가장 쉬운 거는 ETF 5G 있잖아요. 5G. ETF 5G요. 궁금하신 분은 영웅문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 되고요. 제가 강의하는 것도 작년에 나오자마자 강의하는 것도 있겠고요. 나머지는 다 아는 회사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Home renovation. Home renovation에서 끝이 없습니다. 오늘도 보면 팍스 비즈니스란 채널에서도 팍스 비즈니스에서도 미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지금 교외 지역으로 이사 간다는 얘기가 또 특집 기사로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요. 홈디포, 로스, 월마트인데 마스코가 아닙니다. 마스코. 마스코는 이제 저는 잘 모르지만 장우석 본부장이 자주 얘기하셨던 인테리어 용품, 홈 개선 용품 그런 거 사고 파는 거죠. 마스코. 조금 이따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조금 더 모르시는 분 계실 테니까. 다음 마스코는 이제 저희 응원회원 쪽에서도 한두 번 정도 얘기를 했던 거죠. 오토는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인데 포드, 테슬라. 테슬라 아까 포드는 여러 엊그저께도 말씀드렸고요. 테슬라는 말할 필요도 없고, 리디아 모터스는 이게 미국의 딜러 회사입니다. 딜러. 딜러 회사로 얘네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모르는 것만 들어갑니다. 이게 마스코입니다. 마스코. 마스코. 쭉 올라가다가 최근에 좀 쉬고 있죠. 마스코. 마스코는 이런 회사입니다. 주택 개조 및 건축 제조제품 제조회사. 그래서 본부장 얘기할 때 맨날 얘기했던 수도꼭지 할 때 얘기할 때 마스코잖아, 마스코. 기억나시죠? 응원회원님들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수도꼭지. 수도꼭지를 faucet이라고 하나요? 영어로?
확인해 주세요. 미국 계신 분이요. Faucet 맞아요? 아, 뭐 수도꼭지 이런 거 있잖아. Faucet인가? 하여튼 faucet 만드는 faucet, 하여튼 그거 하는 회사입니다. 주방 및 욕실, 캐비넷, 샤워헤드 이런 것들 하는 거, 창프레임 다양한 판매하겠고요. 사업 부분은 배관 제품, 장식용 건조 제품 이런 것들 하는 겁니다. 아, faucet 맞아요? Faucet? 네, 맞아요? 맞아?
네네.
김PD님 맞다고 또. 우리는 걸어다니는 사전 있잖아요. 저는 엉터리 영어고, 저는 다 까먹고, 저는 제가 아는 영어란 건 다 TV나 뭐 드라마나 영화 보고 주워 들은 영화. 아, 그죠. 근데 faucet 이렇게 썼지만 제가 스펠링은 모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객관적으로 보면 100점에서 59점 정도로 받고 있는 거예요. 투자 매력 종합 점수는. 배당 매력은 이렇게 5개 중에 3개, 사업 독점점은 5개 중에 2개, 재무 안정성 등등등등 있는데, 하여튼 100점 중에 59점을 받고 있는 건데, 이런 거 재밌잖아요. 아, 그 재밌죠? 이런 것도 저희가 또 나름 또 나중에 깜짝 놀랄 일을 조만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쉽게 기업 내용을 찾아보고 어떤 기업인지 알 수 있는 것들, 여러분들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들 저희가 놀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faucet이에요? Faucet? 발음도 모르죠. Faucet. Faucet이야, faucet 발음이. 몰라. 감사합니다. 리디아 모터스, 리디아 모터스. 리디아 모터스는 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돼 있는데. 리시아 모터는 미국의 자동차 소매 업체, 예, 그 딜러 회사입니다. 딜링 회사예요. 신차, 중고차, 예, 딜러들입니다. 신차, 중고차, 보증, 차량 이거 다잖아요. 예. 예. 미국의 그 딜러 회사들 이런 거 다 하거든요. 여기서 100점 중에 74점. 배당 매력은 이렇게 놓고, 예, 배당 매력은 이렇게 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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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당 매력은 이렇게 놓고, 예, 재무 안정성, 수익 성장성, 사업 독점성 이렇게 다 가는 거죠. 예. 됐어요? 재무 잘못했나 보다. 하여튼 이런 것들 가는 거죠. 아, 이렇게님 감사합니다. 10,000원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아, 요거 활용법에 이것도 저희가 조만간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죠. 이런 서비스. 본 내용 끝났고요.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최고 인기 강좌 7개 플러스 2개인데 여기다 플러스 3개가 들어간 거 아시죠? 네, 20개 플러스 2개. 내일까지입니다. 미국 주식에 미치다 프리미엄 서비스, 영문 프리미엄 서비스에서 여러분 선택하시면 좀 더 종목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유튜브 미국 주식에 미치다 TV 응원 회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응원회 하면 진짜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멍거 반, 버피 반, 멍거 반, 버피 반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저희는 예고 드린 대로 2022년 2월 22일 날 마포 사무실 옮길 텐데, 좀 요즘 또 재미가 없어요. 시장이 재미없으면 저희도 재미없습니다. 하여튼 저희는 목숨 걸고 해서 2022년 2월 20일 날 보다 쾌적한 공간으로 저희가 이사를 가겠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제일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URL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미국 주식에 미치다. 오늘 저녁 7시에 키움증권과 함께하는 미국 주식 세미나 그리고 질문할 수 있는 질의응답 세미나를 공식적으로 갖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라이브, 키움증권에서는 월요일날 편집 방송으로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오늘 저녁 7시에 다시 이 자리에서 장우석 본부장님과 함께 하는 라이브 시간 90분 동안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